그 의자는 뭐예요?
편의점 사장님이 사주셨어요.
왜요?
손님 없을 때 이 의자에 앉아 있어도 된대요.
업무 환경이 편해졌네요.
네.
손 실장, 우리도 직원분들 업무 환경 좀 바꿔볼까요?
바로 준비하겠습니다.
운전기사님들 업무 환경은 다 바꿨나요?
말씀하신 대로 대표님의 차를 모두 자율주행 자동차로 바꿔놨습니다.
그래요. 기사님도 운전하시는데 피곤하시잖아요.
그건 업무 환경이 바뀌는 게 아니라 업무가 없어지는 건데.
가사도우미 분들 업무 환경은요?
말씀하신 대로 비스포크 에이아이 스팀으로 준비해놨습니다.
에이아이 로봇 청소기라 이제 편안하게 청소하시겠네요.
그럼 그분들 할 일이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?
가끔 청소기 외관 청소해야죠.
그것도 청소긴 청소죠.
일단 백 대만 구매하세요.
마침 일월 팔일부터 십사일까지 쿠팡 삼성전자 세일 페스타 기간이라 특별 혜택가로 구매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근데 왜 백 대나 구매해요?
서울 집은 협소해서 청소하시는 분들이 백 명밖에 안 계시거든요.
육삼 빌딩도 백 분이 안 될 텐데.
경호원분들 업무 환경은요?
말씀하신 대로 경호원들의 보디가드를 고용해놨습니다.
위험한 일 하시는데 이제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겠네요.
만약 경호원들의 보디가드들이 위험하면 어떻게 할까요?
경호원의 보디가드에 경호원을 고용하면 되죠.
알겠습니다.
업무 환경이 이런 식이면 실업자가 남아나질 않겠네.